스낵컵 설명해 드릴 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위에 이렇게 오돌도돌도돌도돌 하니 이렇게 위에 마감이 이렇게 되어 있고 MM이라고 되어 있는 게 가장 밀폐가 잘 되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이렇게 이런 색상으로 이렇게 투명하게 나오면 MM이고 요거를 이제 빨간색으로 하면 김치통인 거예요. modular 김치통. 이름을 그렇게 했는데 MM이나 modular나 다 밀폐가 잘 되는 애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투명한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결론은 이 아이들은 이제 김치통과 같은 제품인데 색상만 투명입니다. 그래서 MM 1, 2, 3번, MM 뭐 직사각 2, 3번 이렇게 부르긴 할 거예요. <laughs> 그쵸? 너무 예쁘죠? 예쁜 핑크예요. 저희가 핑크도 이렇게 조금씩 나올 때마다 달라요. 이번에는 이제 확실하게 진짜 그 진달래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색 핑크색이에요. 근데 요게 지금 추가로 세일이 떴어요. 추가로 세일하는 건 사실은 요렇게 세 가지예요. 근데 이제 사각 1번, 2번, 3번 하는데 제가 요것도 갖고 있는 게 있어서 같은 색상, 같은 거의 시리즈 느낌이잖아요. 세트 느낌? 제가 오늘 요거까지 같이 보여드리는 거예요. 불투명한 건 김치통으로 쓰시면 좋으시지만 불투명하니까 안에가 안 보이는데 요게 이제 투명이 돼버리면 요렇게 투명이 되면 안에가 잘 보이기 때문에 야채통으로 쓰셔도 좋으시고 뭐 아니면 이게 투명이어도 물들거나 이런 걱정 없으시고 김치통과 똑같은 재질과 똑같은 크기이기 때문에 똑같은 품질이기 때문에 김치통으로 얼마든지 쓰셔도 되세요. 근데 어쨌든 나는 좀 안에가 보였으면 좋겠다 하시는 경우가 좀 있으신데 요즘에 생각보다 요런 MM이라고 해서 김치통용들이 투명으로 잘 나오지 않아요. 투명으로 혹시 나와도 좀 빨간 제품, 김치 클리어 이렇게 나왔지만 요렇게 핑크색 요런 거로 나오는 게 되게 드문 일이잖아요. 그래서 회사에서 좀 추가로 세일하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요거를 보여드린 적이 없어서 제가 오늘 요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1번, 2번, 3번 사이즈 요렇게 지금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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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의 멤버가 세일을 하고 있어요. 김치통도 지금 거의 몇 년째 계속 50%하고 뭐 멤버가에서 1+1으로 55%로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특별히 더 비싸거나 더 싸거나 하지 않고 김치통이랑 똑같이 50%의 멤버가에서 55% 할인으로 보여드려요. 그래서 여름김치 담으시거나 투명하니까 물김치 담으시면 좋으시고 과일 담으시면 좋으시고 얼마든지 여러 가지 담으시면 되세요. 그래서 1번 같은 경우에는 정가가 31,000원이에요. 31,000원. 50%하고 멤버가에서 13,950원이에요. 13,950원. 1.2리터고요. 요게 납작하면서도 사각이고 그래서 뭐 생각보다 뭐 담으시기가 굉장히 좋은 사이즈예요. 그래서 요것만 해도 조금 크기가 커지잖아요. 근데 요거 이렇게 납작한 거에다가 뭐 담으시고 반찬 담으시고 하시기 되게 좋은 사이즈고요. 자, 2번은 2.6리터예요. 2.6리터. 그래서 요거는 정가가 35,000원인데 근데 50%하고 멤버가에서 하도 할인을 많이 해드리니까 15,750원이에요. 15,750원. 그리고 이제 3번은 40,000원인데 할인하고 50% 할인하고 멤버가에서 아이고 18,000원입니다. 4리터 제품이고요. 그래서 2번이 가장 인기가 많아요. 이게 조금 작지도 않고 좀 크지도 않고 해서 그런지 2번이 가장 인기가 많아서 2번 같은 경우에 사실 지금 본사 원래 세일러도 벌써 품절이 됐어요. 여기 품절이 됐어요. 1번하고 3번은 제가 가지고 있는 개수도 좀 있고 2번 혹시 필요하신 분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 만약에 이 2번 핑크색은 다 끝났다 그러면은 2번 사이즈, 이 보라색도 너무 예쁘죠. 2번 핑크색은 지금 개수가 조금 부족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수량이 끝나면 이제 끝나요. 대신에 요 보라색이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나물 반찬 담으시기 좋으시고, 이게 나물 반찬 요런 게 나물 반찬 같은 거 담으시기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사이즈가. 샐러드는 이게 2번, 3번부터 붙는 샐러드 담아 놓으시면 너무 좋으시고, 예, 가격도 정말 착하죠. 맞습니다. 1번, 2번, 3번 다 구매 가능하시고 색상도 핑크도 있고 2번은 보라까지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1번이 용량이 1.2리터입니다. 1.2리터. 1.2리터. 이게 생각보다 많이 담겨요. 담아보시면 아시겠지만 타파웨어는 군더더기가 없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깔끔하기 때문에 담으시다 보면 많이 담깁니다. 이게 미니 modular 1번, 이게 사각 1번이에요. 보시면 요렇게 담기죠. 요 정도 크기 차이거든요. 요렇게 높이는 똑같고. 그래서 요거에 제일 작은 사이즈니까 여기에다 반찬이라든가 김치나 뭐 이런 거 많이 담으시지만 저는 요 사이즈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담으실 수 있는 사이즈. 이게 좀 높아지지 않는 얕은, 그래서 반찬 같은 거 담으시기도 좋은 사이즈. 예, 그래서 요거는 1.2리터입니다. 1번은 계란장에서 담아놓으시기도 너무 좋으시죠. 예, 그런 식으로 이게 요래 보여도 웬만한 통통한 게 다 들어가거든요. 뭐 만두 같은 것도 제가 펭귄 설명할 때도 얕아 보여도, 1번이 얕아 보여도 그게 냉동만두가 다 들어간다 말씀드리듯이 요게 계란장에서 놓으면 딱 좋겠네요. 계란장 이렇게 밑으로 많이 해서 이렇게 푸시는 것보다 딱딱딱딱 계란이 보이게 <laughs> 이런 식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런 식으로 쓰시기 좋겠습니다. 네, 요거 김치통이랑 똑같은 거니까 뭐 특별한 설명이 필요 없지 않을까. 이렇게 탄탄하고 그래도 여기 주변에 이렇게 좀 둥글려 놔서 씻기도 좋으세요. 여기가 너무 각지면 여기 닦기가 조금 그러실 수 있는데 제가 김치통 같이 이렇게 살짝 또 굴려져 있기 때문에 구석구석 닦기도 편하시고요. 열고 닫는 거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한번 집으시고 누르시고 앞에 탭 있는 부분 마지막에 닫으신 다음에 여기 요 탭 있는 부분 쪽에서 살짝 이렇게 공기를 한번 살짝 들어서 공기를 빼주신 다음에 다시 닫아주시면 정말 밀폐 잘 되고 정말 오래 <laughs> 안에 있는 음식이 오래 가는 제품입니다. 가장 기본이고 가장 도톰하면서도 가장 많이 쓰시고 좋은 제품. 김치든 뭐든 담으시면 가장 좋은 그 제품이에요. 저희가 야채통들이 대부분 좀 길다란 제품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 야채통을 꼭 길다랗지 않은 거에 넣고 싶을 때는 저는 이게 가장 밀폐가 잘 되니까, 김치통은 안에가 불투명하기 때문에 안에가 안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투명으로 나올 때 그런 걸 많이 권해드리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많이 권해드리는 게 이렇게 modular 2번 사이즈 이렇게 요거 많이 권해드리거든요. 요런 모양, 요런 모양 이런 거 있으시면 이렇게 야채나 샐러드나 이런 거 담으시기 너무 좋으시죠. 요거 직사각 2번 사이즈 김치통이랑 똑같은 건데 야채 넣으시기 정말 좋으시고 휘뚜루마뚜루 쓰시기 좋은 4.3m예요. 4.3m. 요건 정가가 53,000원인데 요것도 50%하고 멤버가에서 23,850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 3번 사이즈, 3번 사이즈는 용량이 6.5리터예요. 그러니까 거의 5kg 정도 들어가는 거예요. 웬만한 뭐 쌀이니 잡곡이니 뭐 김치니 이런 거 5kg 담으실 수 있다고 5kg 저장통으로 생각하시면 되세요. 정가가 61,000원인데 50%하고 멤버가에서 27,450원이에요. 그러니까 김치통 세일할 때랑 똑같이 김치통과 같은 건데 투명하게 예쁜 색상으로 나와 있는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